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뉴 황 셰프의 요리교실입니다. 옛날에 보면 식당을 하다가 좀 잘 되면, 강남쯤에 열어가지고 좀 잘 되면 식당에 이제 주인이나 주방장이 그냥 그래봤자 식당 주인이고 주방장인데 오바를 해가지고 단골로 오는 연예인들하고 어울리고 건대 가지고 이제 방송에 식당 속에 나가고 그런 다음에 이제 뭐 좀 작업해서 인터넷에 에스엔에스에 홍보하고 그래가지고는 마치 유명인인 양 설치고 다닙니다. 일단 사람이 그리 되고 나면 초심이 이제 사라졌죠. 그리고는 식당에 이제 맛은 개판이 되어 가죠. 그러다가 반짝하고 망한 식당들 많이 봤습니다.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사람은 잘 나갈 때 조심해야 된다. 그래서 잘 나갈 때 조심하려면 아무리 내가 잘 나가더라도 내가 잘 나가는 근원이 어디에서 왔는가를 돌이켜보고 굉장히 신중하게 처신해야 된다. 그래서 결국 내가 가진 부, 뭐 권력 이런 것들은 이 오래 가지 않는다. 어차피 이게 인기라는 것은 한계가 있다. 그래서 어느 순간에 사라질 수도 있으니 잘 나갈 때 이렇게 좀 조심하고, 그리고 또 내리막이 오거나 쉬어야 될 때는 쉬어가야 그것이 무탈하게 오랫동안 길게 가는 부분입니다. 저는 한국의 댄스 그룹들, 아이돌 댄스 그룹들을 볼 때마다 자들이 그 도대체 몇 살까지 저렇게 흔들고 춤추고를 할 수 있을까? 과거에 보면 뭐 이 유명한 락 그룹이나 유명한 그 이 해외 밴드 그룹들 같은 경우에는 멤버 일부가 바뀌지는 하지만 육십, 칠십까지 롤, 롤링스톤스 같은 경우에 아직도 활동을 하고 있고, 콜드플레이도 나이가 좀 많지 않습니까? 이제 그렇게 활동하는데, 그러면 이제 BTS, 한국이 낳은 세계적 스타 하는 비티에스는 도대체 몇 살까지 저렇게 춤추고 흔들어 제낄 수 있을까? 제가 좀 의문을 가졌습니다. 그래서 자들이 도대체 삼십 대 후반이 돼도 저렇게 춤을 추고 흔들 것인가? 사십 대 돼도 저럴 것인가? 그때는 자들 팬이라는 십 대 후반, 이십 대 초반, 걔들이 걔들 팬이죠. 그래서 걔들 빠지면 실제로 구매력이 없기 때문에 쟤들은 낙동강 오리알입니다. 그러면 걔들하고 비티에스하고의 나이 갭이 점점 벌어져 가죠. 이제 이십 대 후반에 도달하고 있는데, 삼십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, 쟤들이 만약에 뭐 서른다섯 됐는데 십 대, 그 다음에 이십 대들이 그렇게 좋아할까요? 한계가 오지요. 그래서 한국에 잘 나가는 이거 남성 댄스 그룹들도 다 그 나이 삼십 대 이래 넘어가게 되면 해체를 다 했습니다. 그것이 어쩔 수 없는 대중음악 뮤지션의 한계지요. 만약에 그들이 싱어송라이터를 한다거나 뭐 흔들지 않고 춤추지 않고 노래를 부르는 그룹이었다면 그들이 평생 할 수 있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댄스 그룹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삼십 전에 끝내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서른 넘어가지고 춤추고 흔들어 제끼고 이러면서 십 대, 이십 대 초반 애들 주머니 털었어야 되겠습니까? 자, 지금 비티에스가 오늘 인수위에서 윤 취임식 날 이 초청되는가가 관건이었는데 초청하지 않기로 했다. 그래서 무명스타나 서민들 위주로 초청하기로 했다라고 이야기하며, 자, 비티에스를 부르기에는 그 지불해야 될 대가나 이런 것도 부담스럽다라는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습니다. 그래서 다분히 그냥 그 기사만 보더라도 도대체 무슨 일이 좀 있었나, 비티에스하고 윤 당선인 측하고 이렇게 볼 수밖에 없지요. 그것은 항간에 윤 당선인 측에서 취임식 날 비티에스를 부른다 소문이 나니까 아미라고 하는 비티에스 팬클럽이 뭐 수천 명이 몰려가 가지고 관련 사이트에 글을 올리면서 부르지 마라 압력을 넣었던 모양이에요. 그러면 내 아미들인가 뭐 한테 한번 묻습니다. 윤석열 캠프에서 비티에스를 부르려고 했던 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저는 알 방법도 없고 그런 것까지 신경 쓸 만큼 한 가지도 않습니다. 다만 부르려고 했다고 누가 안을 좀 잡았는데 떼거지로 몰려가서 비티에스 부르지 마라. 자, 그러면 그 사유가 뭡니까? 그렇게까지 부르지 마라고 하는 사유는 또 뭔지 묻고 싶어요. 내가 뭐 윤석열이 하고의 관계나 이런 부분에서 별로 곱지 않다라는 건 다 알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윤석열을 옹호하기 위한 발언이 아니라, 아니 비티에스가 안 했으면 몰라도 지금까지 이 정치판에 엮여서 다녔다라는 겁니다. 그게 뭔 말이냐? 문가리가 미국 갈 때 따라가고 유엔에 그렇게 하면서 비티에스가 상장되는 과정에 그 뭐 하이브인가 그게 비티에스 상장한 회사잖아요. 그래서 가치가 수조 원으로 한국 일 위의 엔터테인먼트 기획사가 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비티에스 각자가 수백억의 자산가가 또 되지 않았어요? 자, 그렇게 되는 과정에서 다분히 상장을 앞둔 시점에서 청와대하고 가까이 지내서 청와대 행사에 가고 또 문가리가 뭐 미국 방문 유행 가고 하는데 따라가고 그러면서 철저하게 정치적 둘러리를 섰습니다. 자, 문가리한테는 그렇게 해놓고 그러면 윤석열이의 취임식에는 못 가겠다라고 이야기하면 그것도 또 좀 이상하잖아요. 딴따라가 그냥 부르면 다 가는 거지. 뭔 딴따라가 정치 색깔이 있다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지금 윤석열 캠프에서 안 부른다고 이야기한 거는 다분히 감정이 섞였고, 니그들 부르려면 이 페이가 많이 나가야 되는데 그럴 만한 페이를 지불하기에 적정하지 않다라는 말까지 나왔어요. 그래서 이것은 문가리하고 놀아날 때는 괜찮다가 윤가리가 불러가지고 그야말로 잔치 좀 벌리려니까 못 가겠다라고 난리가 나면서 팬들이 그러면서 결국은 그렇다면 우리도 안 부를게, 이제 이 감정으로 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비티에스가 문가리 측하고 잘 지낸 부분에는 두 가지가 있죠. 하나는 BTS 상장에서 뭔가 이 권력이 그냥 지켜봐 주길 바라거나, 모르죠. 또 우리가 알 수 없는 부분에서 뭔가 관련성이 있어서 돈을 좀 태웠던가 뭐 그런 일들이 당연히 있을 수 있겠죠. 어쨌거나 상장 전후를 통해서 아주 긴밀하게 청와대하고 접촉을 가지고 그런 것들이 보기 싫어서 BTS 팬하다가 손을 틀었다라는 사람도 주변에 많이 봤습니다. 두 번째는 이제 쟤들이 군대를 다 가야 되는데 이제 뭐 로비를 했는지 국회의원들 중에서 여야를 막론하고 비티에스가 그야말로 문화예술인으로서 국위를 세계적으로 선양을 했다. 그래서 올림픽에 메달 딴 사람보다 더했다. 심지어 이제 이 오락, 전자오락 게임에서 세계적으로 아주 유명한 사람들이 한국에 많이 있는데 선수들이, 그런 선수들도 이 병역 혜택을 줘야 되고 비티에스도 줘야 된다. 국회의원 중에 몇 놈들이 그렇게 하고 다니고 있어요. 난 정신 나간 것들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렇게 이제 잡으니까 요 BTS 야들은 우리는 모두가 뭐 이 전체 팀의 활동상으로 봐서 누구는 먼저 가고 이러면 안 되니까 같이 가든지 같이 뭐 이 병역 면제법이 통과되면 안 가든지 하겠다라는 포지션을 유지하고 있어요. 자, 그런데 좀 웃기는 거는 똥싼 놈이 큰 소리 친다고 이 비티에스의 이 기획사 쪽에서 하이브 측에서 법 개정 여부, 병역법 개정 여부를 주시하고 있는데 군복무를 국회에서 빨리 결론을 내기 바란다 하면서 짜증을 내고 있어요. 그러면서 BTS 아들은 회사에 거취를 일임했고 국가의 부름에 응하겠다. 또 요렇게 말을 합니다. 그러면서 이천이십 년부터 병역 제도를 바꾼다고 하더니 언제 바뀔지 지금 자꾸 빨리 되지 않고 시간만 끌어서 아티스트가 힘들다. 내가 요 말 듣는 순간에 아티스트? 참 좀 가짜났습니다. 이번에 아마 이 그래미상에 가가지고 상을 받았더라면 아, 군대 빠지는데 더욱 유리했겠지만 이번에도 못 받았어요. 작년에도 못 받았고. 그래서 음악인의 최고상이 세계적으로 미국의 그래미 어워드 아닙니까? 근데 거기에 작년하고 올해 못 받았어요. 자, 그래서 상을 못 받으니까 이제 스트레스가 좀 쌓였겠죠. 요즘 뭐 라스베가스에서 한 다섯 번에 걸쳐서 뭐 삼십만 명을 모아서 공연을 한다고 시끌벅적 하면 되는데, 자, BTS 애들 중에 하나가 조금 건방진 소리를 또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요. 병역 문제를 가지고 누가 이야기를 했는지 모르지만은, 자, 군대는 알아서들 갈 테니 우리 이름 팔아먹으면서 숟가락 얹으려고 한 에스에스지지, 이런 식으로 글을 올렸어요. 굉장히 건방진 행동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절대로 비티에스를 포함한 병역 특례 제도를 확대해서는 안 된다고 보고, 올림픽에서 메달 딴 애들도 정상으로 군대를 가야 된다고 봅니다. 왜 그러냐? 우크라이나 사태가 터졌어요. 지금 대만도 이 병역 복무를 확대하고 연장한다고 지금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? 자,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세계에 긴장해야 될 두 나라는요, 하나는 대만이고 하나는 한국입니다. 이 두 나라 말고 정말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서 놀래 자빠질 나라가 어디 있겠어요? 자, 대만은 이미 이 병역 의무 복무 부분을 전반적으로 확대하는 쪽으로 가고 있고요. 그렇다면 한국에도 지금 뭐 공익요원이니 더 나아가서 병역 면제니 또 무슨 뭐 병역 특례라고 해가지고 훈련소 뭐 잠깐 띄우고 그리고 안 가는 거, 그런 거 다 없애버려야 된다. 그래서 체육계 메달 따면 봐주는 거 이런 것도 다 없애버려야 된다. 모든 병역 특례를 없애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정치인들이 저그들 이해관계 때문에 병역 특례 국위선양하고 있는데, 자, 지금 나라가 이 안보가 지금 우려스러운 상황에서 이 병역 특례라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. 자, 돈을 갖다가 일 년에 수천억씩 버는, 그리고 주식 가치가, 회사 주식 가치가 BTS 때문에 수조 원씩 되는 저런 회사에는 특례를 해주고, 없는 집 자식들만 그러면 군대를 다 가야 됩니까? 저는 돈을 많이 벌수록 군대는 더 열심히 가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. 그러지 않습니까? 그래서 가수, 무명 가수들은 군대 가고 유명 가수가 되면 안 가도 됩니까? 오히려 돈이 많은 사람일수록 군대 가서 좀 더 모범적으로 복무해 주는 것이 민주주의의 정신에 더 걸맞죠. 그래서 뭐 연예인이나 스포츠 스타를 가지고 국위선양 운운하는 것은 과거에 우리가 그야말로 꿀꿀이 죽 먹고 살 때나 아니면 보리밥 먹고 살 때 이야기지, 이십일 세기에 지디피 세계 십이 국가에서 국위선양 운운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봅니다. 국위선양이 아니라 그냥 저들이 십 대 애들 주머니 털어서 돈 잘 벌고 있다라는 거죠. 비티에스가 돈 벌고 하이브가 돈 벌고 하이브 주식 올라가면 대한민국의 국민한테 뭐가 좋습니까? 비티에스가 세계적으로 알려졌다고 해서 평범한 대한민국 국민의 삶이 뭐가 달라집니까? 지금 항상 수꼴 기득권들이 쓰는 말 중에 한국의 대기업들이 세계에 말이야 이렇게 뭐 월드컵 경기장이니 광고판 다 이렇게 섭렵하고 어디를 가도 공항에 내리면 한국 대기업의 광고판이 있고 그럴 때마다 애국심을 느낀다는데, 아니 그럴 때 그 광고판과 한국의 서민의 삶이 뭔 이해관계가 있어요? 자, 그렇게 해서 순수익이 늘어나도 고용을 늘렸습니까? 안 늘렸잖아요. 그들만 돈을 버는 겁니다. 그러니까 비티에스가 떼돈을 벌든 세계에 한국을 알리든 그렇다고 해가지고 한국에 도대체 무슨 놈의 이득이 돌아오는가. 그런 거를 또 뭐 이 사기꾼 비슷한 것들이 비티에스의 수익 창출 효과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자빠졌는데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그랬어요. 가들만 주머니에 배 불러지고 기획사만 배 불러지는 거지 국민한테 아무 관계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정치인들이 뭐 특례를 만들고 특별한 대우를 누구한테 해주겠다고 할 때는 국민이 일단 의심 섞인 시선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저는 비티에스가 군대 가길 바래요. 정말로 군대 가기 싫다고 하면 이 년 동안 벌은 수입을 국가에 내세요. 한국의 이 가난한 청소년들의 빚을 탕감시켜주고 그들의 주거 문제를 향상해주기 위해서 비티에스가 군대 안 가고 이 년 동안 벌어야 될 소득이 얼만지를 그런 계산을 좀 해가 그것이 일 조나 이 조가 되면 소득 창출 효과가 그걸 돈으로 내고, 그리고 그 돈으로 가정이 어려운데도 군대를 가고 또 군대 갔다 와서 있을 집도 없고 직장도 없고 빚만 쌓여있는 청년들의 고생을 들어주기 위한 쪽으로 그들이 기여하라는 겁니다. 뭔 놈 국위 선양이니 그딴 소리를 하고 자빠졌습니까? 자, 떼돈을 번 이 젊은 애들한테 더 떼돈을 벌으라고 병역 면제를 시켜주고, 그리고 없는 집 애들은 꾸역꾸역 가서 군을 복무를 하는 것은, 그것은 국가의 안보 위기 앞에서 전혀 맞지 않는 일이다. 그렇게 봅니다. 오늘의 디저트, BTS 군소리 말고 깔끔하게 군대 가자! 가면 내가 호박죽 끓여줄게.